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전주 국제 발효식품 엑스포에 대해서 간략하게 둘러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제 온라인 엑스포는 올해는 아마 이게 그 국제발효식품 엑스포는 올해는 그 온라인에서 진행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다 보니까 쪽 온라인에 박람회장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특이한 거 보이시죠? 이쪽 그 왼쪽에 퀴즈 이벤트 뭐가 있죠? 네, 참여해 주시는 분들 퀴즈 이벤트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페이스북에서 이거 하나 보네요. 음, 이벤트 상품이 중요하죠. 상품은 뭐가 있을까요? 순창 장본가 명인 세트 열 명, 전통 이간주 선물 세트 열 명, 그리고 스타벅스 기프티콘 백팔십 명 당첨될 가능성이 있네요. 그러면 좋아요 누르고 공유하고 댓글 달기. 그러면 여기가 답이 몇 회죠? 아, 열여덟 회 답 알려드렸어요. 네, 그러면 십오 일 아직 됐으니까 밑에다가 답글을 달면 아마 많이도 했네요. 네, 그렇죠. 많이들 했으니까 그 답글 달고 참여하면 뭐 백 명, 이백 명 주는데 그 중에 오분의 일 확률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것은 닫고, 자, 그러면 박람회장이 이렇게 펼쳐졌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온라인 상품 전시관, 그렇죠. 그리고 이쪽은 명인관, 식품 명인들이 있는 곳이네요. 자, 그러면 엑스포 여기는 온라인 이벤트. 아, 여기가 먹잘 게 있죠. 네. 그리고 체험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이쪽은 발효식품 전시관. 아, 옛날에 제가 한 삼, 사 회 정도를 오프라인에서 참가를 했는데 그쪽 그대로 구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음식관. 음, 여기는 만약에 오프라인에서 진행됐다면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하겠죠. 네, 그래서 한번 또 이쪽을 쭉 보다 보니까 이쪽 이렇게 이런 구조네요. 시-, 온라인 체험관, 엑스포 전시관, 식품명인관, 이벤트, 발효식품 전시관, 네, 이런 식으로 눌러서 이렇게 박람회장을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박람회장이 이제 많은 볼거리가 있지만 먹거리, 우리 농민들이 가지고 나온 먹거리를 이렇게 오픈마켓과 연동해서 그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 밑에 쪽을 보니까 알림, 음, 알림이 있고 공지사항 있죠. 네, 공지사항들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이벤트, 언론, 아, 신문 방송된 거. 그러면 공지사항에 우리가 이제 연계 강화 사업 같은 거 있는가 잘 보시고 해당 사항 있으면 지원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이제 그 페이스북과 연동해서 이 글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곳인데 이게 뭐냐면 그 이천십구 년 전주국제 International Fermented Food Expo 결과 보고서가 있어가지고 제가 참고하는데 예년의 기록들, 성과들, 결과 보고들을 참고하는데 참 좋은 자료를 다운로드 받고 있어요. 네, 피디에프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필요하신 분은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홈페이지에 박람회장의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아이에프에프 소개, 박, 엑스포 박람회 어떤 것들이 있나, 어, 드라이브 스루 판촉도 있군요. 네, 그리고 엑스포 온라인 전시관, 아, 이쪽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원사업 어떤 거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공지사항이죠. 네, 그러면 제가 다른 것은 뭐 시간 나시면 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온라인 엑스포가 왜 진행되는지, 그리고 그 발효식품, 전주 국제 발효식품 엑스포인데 왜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자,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시관, 여기가 볼 게 많겠죠. 저는 십사 개 시군 향토음식관, 왜냐면 제가 가까이 있다 보니까 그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음식을 먹을 기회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맛집을 알아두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들어가면, 음, 무슨 인증서 같은 게 형식으로 있군요. 네, 그래서 향토 음식관, 그리고 음식 가이드, 생생티비 전북이 좋다라는 메뉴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한번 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향토 음식관. 네. 아, 각 시군의 대표적인, 대표적인 음식들. 익산의 마약밥. 아, 좋죠. 마약밥. 마, 마하고 약하고 밥, 마약밥. 정읍시의 표고버섯덮밥. 그리고 순두부찌개가 완주가 유명한가요? 아, 네. <laughs> 순대국밥, 추어탕, 남원의 추어탕 알아주죠. 그리고 진안의 애저, 애저, 새끼 돼지. 그리고 순창의 민물, 임실의 다슬기. 아, 좋죠. 다슬기. 들어가 볼까요? 임실.
음, 그러면 이제 다슬기에 대한 왜 이게 이제 지원되어 있는지, 진행이 되고 맛있는지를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네요. 어, 특별한 거 없네요. 아까, 아까 뭐가 있었는데 <laughs> 아까 봤을 때. 네, 다시 이동해서 그리고 음식, 음식 가보니까 음식도 임실 쪽으로 한번, 아, 여기였군요. 그 각 지역에 지도가 나오고 그 유명한 음식들, 구담마을이 섬진강 쪽이죠. 네, 그래서 음식 잘하는 곳들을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강산에, 강산에 한번 가봐야겠네. 이름이 백송가든, 그리고 보름달. 네, 이런 식으로 홈페이지가 정리가 돼 있고요. 자, 그러면 다시 뒤로 가기 해가지고 티비, 전북이 좋다. 티비니까 뭐 동영상이겠죠? 네, 그래서 한번 쭉 부안 어디 한번 볼까요? 어, 유튜브 쪽으로 링크가 돼 있네요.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어디?
이거 찾아?
어, <laughs> 재밌네요.
어디 일등 주상집 마트 쇼핑
예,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노생산장 최고 마카월의 신쿵 이번 까매져도 좋아 하나만 먹기 아쉬우니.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영상을 홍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쪽에 이제 음식관도 있고, 세계 발효도 한번 가볼까요? 세계, 아, 맥주, 이런 식으로 맥주에 대해서 발효니까요. 이런 식으로 자, 역사 잘 정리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게 볼거리도 봤지만 배가 고프잖아요. 그럼 먹거리를 또 가봐야 되니까 먹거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여기서는 자체적으로 쇼핑몰 기능은 없고요. 그 오픈마켓과 연-, 연동된 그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게 우체국, 그 다음에 십일 번가 위메프 한번 들어가 보니, 보면 그 추석 브랜드 지금 기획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할인 쿠폰을 받고 시월 사일까지 어, 빨리 쿠폰 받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 그리고 또 각, 오, 오십 퍼센트나 세일을 하, 한다. 난리가 났네요. 네, 그리고 각각의 그 퍼센테이지가, 할인 퍼센테이지가 높으니까 잘 찜하고 쿠폰으로 또 할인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체국 쇼핑, 그 다음에 십일 번가, 십일 번가도 행사를 하고 있네요. 여기는 이십 퍼센트 쿠폰 잘 보세요. 이십 퍼센트 쿠폰이 있고 다섯 장, 그리고 각각의 또 상품들이 쭉 진열돼 있습니다. 네, 이쪽 들어가 보면 이제 할인이나 그런 게 있거나 있겠죠. 쿠폰, 쿠폰이네요. 쿠폰으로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메프 한번 들어가 보면 위메프도 그 기획전, 발효식품 엑스포 기획전을 실시 중이고요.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한번 주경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쿠폰 받을 수 있고 또 칠 퍼센트 정도 이제 할인을 하고 있네요. 육만 원짜리를 뭐 오만 육천 원 각각의 이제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세 군데 잘 돌아보셔가지고 돌아보셔서 이제 마음에 드는 곳, 그리고 좀 저렴하고 아니면 누구 농가분을 도와드릴 곳이 있으면 이쪽에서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어차피 농민들한테 가기 때문에 그 둘러보시고 농민들한테 연락을 하셔가지고 그 직접 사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그 이공이공 전주국제 발효식품 박-, 박람회 온라인에 쏙 빠지다 한번 둘러보도록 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